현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전 세계가 글로벌 식량 전쟁을 촉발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각국의 정부는 이번 바이러스 사태를 막기 위해 출입국 통제를 강화하면서 각국의 국내 해외 노동자 수급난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와 블룸버그 등 주요 외신들은 지난 이십구일 해외 노동자에 대한 의존이 높은 유럽과 북미, 호주의 농축산업이 지금과 같은 인력 부재가 장기화될 경우 식량난 사태로 번질 수 있다며 경고했는데요. 프랑스는 매년 동유럽과 튀니지, 모로코 등지에서 농업 인력 팔십만 명을 수입해왔습니다. 영국은 해마다 농업에 필요한 해외 노동자가 칠만에서 팔만 명이며 독일은 주로 삼십만 명의 동유럽 인력을 들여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유럽연합 국가들은 삼십 일간 외부 지역 방문객의 입국을 금지하고 있으며 오스트리아와 헝가리 등 일부 국가들은 동유럽과의 국경마저 폐쇄한 상태입니다. 독일 또한 계절 노동자의 입국을 무기한 금지 조치했습니다. 미국의 경우 손으로 직접 수확해야 하는 과일과 채소를 멕시코의 계절 노동자들에게 의존해 왔는데요. 그러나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으로 멕시코 주재 미국 대사관에서 취업비자 발급 업무를 중단해 인력 수급에 비상이 걸린 상황입니다. 캐나다 육가공 업계 역시 비자 발급 제한으로 인해 필리핀과 중남미 노동자의 수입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농업 인력의 무려 삼분의 일을 외국인 노동자에게 의존하는 호주 역시 일부 과일 및 채소를 수확하지 못한 상태이며 뉴질랜드도 키위 수확 인력이 모자란 것으로 전했습니다. 이에 미국 농업단체들은 숙련된 외국인 노동자 유입의 부족으로 재배 및 수확에 차질이 생기면서 앞으로 글로벌 식량난을 초래할 것이라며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곡물 수출국들마저 수출 중단을 선언해 식량 안보의 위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계 일 위의 쌀 수출국인 인도는 최근 삼 주간 쌀 수출 봉쇄에 돌입했습니다. 베트남도 지난 이십사일부터 쌀 수출을 중단했으며 러시아도 곡물 가공품 수출을 중단했습니다. 카자흐스탄 역시 메밀, 설탕, 해바라기유 및 일부 채소의 수출을 멈춘 상태입니다. 태국은 다음 달 삼 일까지 계란 수출을 한시적으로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국가들은 근본 바이러스 사태에 따른 자국 수요 확대를 감안해 수출 물량 조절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러시아를 비롯한 우크라이나, 카자흐스탄은 바이러스 상황을 지켜보면서 예정된 수출 가능 여부를 판단할 것으로 전하였는데요. 국립호주은행의 농업경제학자인 핀 지벨은 주요 식량 수출국들이 식량을 수출하지 않고 자국에 보관하면 할수록 식량 수입에 의존하는 국가들의 걱정이 시작될 것이다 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파이낸셜 타임스는 지난 십팔 일 중국 내 바이러스 사태가 진정세에 접어든 가운데 이번엔 식량난이 중국 대륙을 덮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중국은 바이러스의 지역 간 전파를 막기 위해 대중교통을 중단하면서 그동안 다른 지역에서 노동력을 수급해오던 중국 농가가 심각한 인력난에 처했다고 밝혔습니다. 광둥성의 한 농장주는 인터뷰에서 우리와 일하던 노동자의 팔십 퍼센트가 이동 제한령 때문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원래 계획했던 양배추와 옥수수 대신 노동 집약도가 낮고 가격도 낮은 쌀을 심기로 했다며 노동력 부족이 광둥의 채소 농장에 큰 타격을 입히고 있다고 토로했습니다. 또한 비료 부족 문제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번 바이러스 사태의 진원지인 후베이성은 중국 내 최대 비료 생산 지역입니다. 한 대형 비료 생산업체 관계자에 따르면 중국 동북부 지역은 연간 비료 소비량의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백삼십만 톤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말했는데요. 그는 향후 삼십 일 안에 비료 부족 사태가 해결되지 않으면 올해 농업 생산량이 완전한 수준으로 유지되긴 힘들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처럼 농산물 가격이 폭등하면서 중국 정권에 대한 대대적인 불만 역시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월 중국 농산물 가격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 폭등하여 십이 년 만에 최고 상승률을 기록했는데요. 서둘러 농가의 어려움이 해소되지 않을 경우 농산물 인플레이션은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현 바이러스 사태를 은폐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시진핑 정권이 또 한 번 중대한 정치적 위기를 맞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베이징의 한 대학 교수는 인터뷰를 통해 중국인들은 돼지고기 값이 두 배로 뛰면 투덜거리는데 그칠 수 있어도 농산물 값이 변동하면 바로 들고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 세계 농업계가 운영에 커다란 타격을 입으며 글로벌 식량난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도와 인도네시아처럼 자국 통화 가치가 절하된 국가일수록 이와 같은 식품 가격 상승에 노출될 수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한국과 일본, 중국, 중동 국가들 역시 국내 식량 공급 물량 중 수입에 의존하는 비중이 커서 식품 물가의 상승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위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